왔는가?
안녕하세요, 문갓입니다. 뉴비분들 퀘스트 이백 개 잘하고 계신가요? 이번 영상은 말이죠, 단순 대화만으로 클리어 가능한 캐쌉, 개꿀, 날먹 퀘스트 소개 영상입니다. 그럼 바로
가보자.
리스항구에는 퀘스트마저 거저 클리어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노다지 엔피씨가 있습니다. 바로 이 아저씨. 이 아저씨 하나만으로 대화를 통해 최소 다섯 개의 퀘스트 클리어가 가능한데요. 단! 아머스트에서 바리, 빅스를 통한 선행 퀘스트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선행 퀘스트라고 해봐야 주황버섯 잡고 나머지는 대화 지문이니 어려울 것이 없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쿤에게 모든 직업 퀘스트를 받아줍니다. 그 후에 상관없이 헤네시스 헬레나, 노틸러스호 카이린, 커닝시티 다크로드, 페리온 주먹 펴고 일어서, 마지막으로 엘리니아 하인즈를 만나주세요. 하인즈는 별도의 대화 지문 퀘스트가 있어서 제일 마지막에 만나는 것을 추천합니다. 요정숲의 전령 일은 대화만으로 완료되며 이어서 요정숲의 전령 이를 받고 리프레로 향합니다. 촌장 타타모에게 말을 걸고 퀘스트 완료. 이때 드래곤 라이더 정체 일도 대화 지문이라서 대화만으로도 완료가 가능합니다. 퀘스트 완료 조건에는 엔피씨 메이플 운영자도 포함입니다. 성향 파악을 빙자한 직업 추천이니 대충 아무거나 눌러줍니다. 틈만 나면 무시하던 엔피씨지만 이번만큼은 꿀이로군요.
정말 달콤.
다음 엔피씨는 명예의 신관입니다. 헤네시스를 비롯한 엘리니아, 페리온, 커닝시티, 노틸러스 등 각 마을에서 쉽게 볼 수 있습니다. 메이플 전역에서 볼 수 있는 엔피씨입니다. 훈장 관련 엔피씨로 캐릭터 레벨 백이십 이상이면 공짜로 최소 네 개 이상은 먹고 들어가는 엔피씨입니다. 다음은 파티 퀘스트 관련 엔피씨입니다. 정말 재미있는 컨텐츠지만 로나월드에서는 개발이 안 됐는데요. 대신 파티 퀘스트와 관계있는 엔피씨를 클릭하면 퀘스트 완료 처리를 한 개씩 받을 수 있습니다. 각 엔피씨 위치 정도만 빠르게 확인시켜 드릴게요.
아쉽게도 로미오와 줄리엣 파티 퀘스트는 공짜 퀘스트를 받을 수 없었습니다. 마지막은 너무도 유명한 랩제 삼십칠 이상 칠성 퀘스트입니다. 대부분 깨셨겠지만 아직 안 깨신 분들은 바로 클리어해주세요.